이하준 목사의 은혜나눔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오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시간 잘 갑니다. 예, 주일 지낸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목요일, 또 내일 모레 지나면은 또 주일입니다. 어, 뉴스를 보면서 이렇게 시간이 잘 가고 있는데 빨리 좋은 소식들, 기쁜 소식들만 들려와서 완전한 회복과 문제, 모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역사가 곧 오게 될 줄로 믿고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 붙잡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찬송가는 이백사 장입니다. 이백사 장입니다. 예, 제가 찬송가를 한동안 못 부르다가 이제 조금씩 늘려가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도 찬송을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일 절 삼 절만 찬송할게요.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삼 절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clears throat> 목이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아직은 완전하진 않네요. 자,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할 텐데, 참 제가 요새 신명기 읽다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별, 별별 얘기가 다 나온다. 하나님이 정말 세밀하게 일상생활에 대한 규정을 말씀하셨구나.
근데 가만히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싶다가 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때문이구나. 그 약속의 땅에 들어오면 제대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의 제대로 된 삶이 뭡니까? 뭐 성공하고 잘나가고 출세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아주 소소한 일상생활에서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소소하게 다 규정하셨구나. 예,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되겠어요. 자, 우리 십오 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읽으세요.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그 시체를 나무 위에, 같이 읽어요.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너무 소소하다 싶을 정도로 아주 뭐 너무 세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그때는 일부 다처 사회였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 믿음의 조상들도 아내가 둘 뭐 그 이상이기도 했고요. 근데 자, 아내가 둘이라고 칩시다. 뭐 요즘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이 없겠죠. 근데 그때는 이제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 그런데 한 아내는 내가 아주 사랑해. 한 아내는 조금 이제 덜 사랑해. 미움을 받는다고 돼 있지만, 자, 실제로 이런 경우가 어디 있었습니까? 라헬과 레아를 아내로 뒀던 야곱이가 어, 원래 라헬 동생이 이쁘니까 동생하고 결혼하려다가 뭐 사실은 반강제적으로 레아하고 결혼했잖아요. 그래서 레아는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고 라헬을 이뻐했어요. 자, 라헬이 이쁘니까 사랑스러우니까 그 아들인 누굽니까? 요셉하고 베냐민, 베냐민 이제 나중 얘기고요. 나중에 태어났으니까 요셉을 편애해요. 자, 뭐 엄마가 이쁘면, 아내가 이쁘면 그 아들이 이쁜 거죠. 자, 그러다 보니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었어요. 자, 덜 사랑받는, 미움받는 아내의 자녀가 장자예요. 네. 어, 야곱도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어, 내가 덜 사랑하는 아내고 덜 사랑하는 아들인데 장자야. 장자는 그 가문을 계승해. 영적으로도 계승하고 가문도 계승하고 또 유산도 두 몫을 받아요. 야, 이거 이 잘 마음이 안, 이 감정적으로 잘 용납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순서를 싹 바꾸는 거예요. 말하자면 요셉이가 장자다. 에? 그래서 어? 요셉이를 장자로 세우고 동생을 장자로 세우고 루벤 뭐 형들 장자 뭐 전부 이렇게 그냥 다 뒤로 밀어버린. 여러분 이게 감정, 인간의 감정으로 있을 수 있어요. 어. 꼭 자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살다 보면 더 정이 가는, 더 마음이 가는, 뭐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하죠. 근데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더 덜 사랑하고 좀 미워하더라도 그 아내의 장자, 첫 번째 태어난 아들, 이 장자를 인정을 해주고 몫을 줘라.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세우신 질서예요. 장자의 질서는. 요즘은 이제 이런 게 많이 없어졌지만 성경의 질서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공평과 정의의 기준이에요. 그런데 이게 사람의 감정보다 반드시 먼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영적으로 이제 또 오늘날 시대에 맞게 해석을 하면 뭐 지금은 아내가 둘이거나 뭐 그런 문제는 안 나타나죠. 물론 자녀들한테 이제 유산 상속해주는 문제는 여전히 지금도 문제지만, 그러니까 가정사가 되었던 뭐 교회가 됐든 세상이 됐든 뭐가 됐든 반드시 공평과 정의를 지키고 질서를 지켜야 돼요. 내 감정이 앞서서 그를 막 뒤집어 엎고 하면은요, 더 큰 문제가 생기고 더 큰 갈등이 생긴다는 거예요. 특별히 그 공평과 정의를 하나님이 세우셨고 그 질서를 하나님이 세우셨으면 반드시 그것을 준수하고 존중해야 돼요. 자, 결국은 야곱이가 아, 요셉이를 너무 그냥 편애한 바람에 그 집안의 형제들끼리 갈등이 일어나고 미워하고 죽이려고 들고, 그래서 나중엔 잘 됐지만 결국은 너무나 큰 고통을 당하고 집안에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감정, 내 생각, 내 기준에 충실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 그리고 그 하나님의 기준이 옳고 공의와 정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은 거기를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꼭 가정사나 자녀 문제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살면서 또 교회 신앙을 할 때도 내 생각은 달라, 나는 저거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할지라도 그것이 질서면은 지키는 게 맞고요. 특별히 공평과 공의를 지키는 질서라면 그것은 꼭 지켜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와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해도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옳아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옳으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다. 기억하셔서 여러분 그 질서를 따르시기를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얘기지만은 십팔 절부터 또 좀 우리가 이해할 때는 조금 좀 받아들이기가 힘든 말씀이 나와요. 자, 아들이 완악하고 패역해. 그래서 부모의 말을 안 들어요.
말 안 듣는 자녀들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애들도 잘 말 안 들어요. 그런데 그럴 때 부모가 그 아이를, 자녀를 끌고 성읍 장로들한테 나가서 성읍 장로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이십 절에 이 자식이 완악하고 패역해서 우리 말을 안 듣는다. 방탕하고 술에 잠긴 자다. 그러면 그 성읍 모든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래요. <laughs> 아이고 참. 여러분 <laughs> 이런 기준으로 하면요, 아이고 뭐 돌에 맞아 죽을 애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자식들 중에 뭐 몇 명이나 살아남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어, 좀 이상하다, 너무 심한 기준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은요, 첫째로는 그만큼 부모의 권위를 자녀들이 인정해야 되고 부모의 뜻에 순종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거나 우상을 숭배할 때 돌로 쳐 죽이죠. 그 수준과 비슷한 수준으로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에게 효도하고 순종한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쳐 죽이면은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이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 이 말의 뜻이 중요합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사회, 그 삶 속에서 철저한 질서와 공동체의 정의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파괴하는 죄에 대해서는 아주 엄벌, 돌로 쳐 죽일 정도로 아주 무섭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가 뭡니까? 우상 숭배하지 마라. 하나님만 섬기라. 제일 중요하죠. 그에 못지않게 부모님께 순종해라. 이 부모 자녀 관계가 깨지고 가정의 기본이 깨지면요, 가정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요, 여러분, 그 사회는 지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철저할 정도. 오늘 물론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지킬 수는 없겠지요. 제가 아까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이거 그대로 하면 뭐 맞아 죽을 자녀가 한둘입니까? 근데 문자 그대로는 아닐지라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와 질서, 그리고 가정에서의 질서. 그래서 여러분, 가정이 깨지면 사회가 다 무너져요. 로마가 왜 망했냐? 천년이 넘도록 세워졌던 그 엄청난 로마 제국이요. 물론 뭐 내부적으로도 외부적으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지만은 이 가정이 무너지고, 그다음에 부모 자녀가 무너지고, 부부 사이가 무너지고, 성윤리가 무너지고 이러면서 완전히 붕괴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은 그 모든 사회의 기반이고 기초예요. 이게 무너지면은 끝나는 거예요. 근데 가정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물론 부부가 만나서 시작하지만 자녀를 낳고 부모 자녀와의 관계가 정확하게 세워져야 가정이 바로 서는데, 야, 요즘에요, 뭐 마음에 안 든다고 부모를 두들겨 패는 자녀가 있질 않나, 부모를 죽이질 않나, 뭐 물론 거꾸로 애를 해치는 부모님도 있고. 여러분, 이거 이 부모 자식 간에 가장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질서와 가장 기본적인 질서가 지금 막 무너져요. 그럼 이 사회는 폭삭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그 부모 자녀 간의 진정한 사랑과 존중과 섬김과 희생, 이게 기본이 되지 않으면 가정 무너지고 사회 무너지고 교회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철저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뭐 이 본문에 나오는 두 가지 이야기가 다 문자적으로 오늘날 해석해서 그대로 하긴 쉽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철저히 지켜야 됩니다. 둘 다 가정에 대한 얘기죠. 부모 자녀 관계, 아내와의 관계, 네, 부부와의 관계, 그 다음에 거기서 태어나는 자녀 관계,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질서와 진정한 공의로 철저하게 세워져야 가정이 바로 서고 교회도 사회도 바로 설 수 있다. 정말 중요하다. 돌로 쳐 죽여야 될 정도로 이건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신 거죠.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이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축복하고, 여러분의 부부관계 또 부모 자녀 관계 이런 것들이 건강하게 잘 세워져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 이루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죽을 죄를 범해서 나무 위에 달아 죽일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무서운 어, 처벌입니다. 그런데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장사해라. 물론 그 죽은 어떤 죄인에 대한 기본적인 인권도 있지만은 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땅을 신성하게 거룩하게 잘 지켜나가라. 여러분, 우리 사회, 또 우리 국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이 땅 다 하나님 주신 거룩한 것이니까 거룩하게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누구에게 이루어집니까? 예수님. 예수님은 마치 저주를 받고 버림받은 것처럼 나무 위에, 십자가 위에 달려 죽으셨지만 자신이 저주를 받음으로 우리를 살리셨고 자신이 버림을 받음으로 우리를 구하셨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결론으로 맺고자 합니다. 주여 하고 주님의 이름 부르신 후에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가정의 질서가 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부부 사이의 관계, 부모 자식 간의 관계, 가정의 가장 기본적인 질서와 공의와 아버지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고 신앙이 바로 세워져서 우리 가정이 바로 서게 하시고, 그래서 이 사회와 이 국가와 교회가 바로 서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버림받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 부모, 형제, 자녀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주여 부르십니다. 주여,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너희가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거기서 살아가는 모든 삶이 기초적으로 너무나 소소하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규정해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가정에 대한 말씀 주셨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또 부부와의 관계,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모든 질서, 이것들이 바로 세워져야 가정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서고 사회가 바로 서고 교회가 바로 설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도 평안하게 주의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무 위에 달리신, 십자가 위에 달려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가정 안에 올바른 질서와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온전한 가정, 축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아내와 남편, 부모, 형제, 그리고 특별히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샬롬.